지사님, 제가 이십일 년도 예결위 간사를 하면서 광역버스 공공성 강화를 위해 보조율을 오십 퍼센트로 상향을 하고 지원 단가 역시 팔억 원으로 여야 합의를 통해 인상을 한 바가 있는데요. 경기도가 지금, 어, 추진하고 있는 준공영제는 재원 조달이, 어, 쉽지 않을 것 같고 또 도입 기간을 연장함에 따라서, 어, 갈등이 있는데 이게 잘 추진될 수 있겠습니까? 지사님.
예, 지금 원래 그 제가 공약으로는 제 임기 중에 준공영제를 마무리 짓기로 했는데, 어, 여러 가지 그 재원 문제 등등 해서 지금 일 년 더 연장하는 것으로 지금, 어, 수정안이 나왔고요. 어, 지금 버스 노조라든지 이런 쪽에서 이 문제 또 다른 문제 포함해서, 어, 지금 여러 가지 지금 논의 중에 있고 또 일부 반발도 있습니다. 어, 아무래도 재원 문제가 제일 큰 문제이기 때문에, 어, 그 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만 또, 또 의원님이라 또 의회 차원에서 좀 도움을 많이 주셨으면 합니다.
예, 정부도 이게, 어, 준공영제가, 광역버스 준공영제가 지자체 일이 아니고 국민의 교통 편익을 보장하는 일이기 때문에 국고 지원도 좀 더 적극적으로 검토를 해보셔야 됩니다.
예, 재정당국하고 적극적으로 협의하겠습니다.
예, 이거는 저 쉬운 일은 아닌데 적극적으로 검토를 하셔야 될 거예요.
예,
그리고 지사님, 그 삼 기 신도시는 선교통 후 개발로 해서 입지 발표 시부터 교통대책을 마련할 것으로 이제 계획을 발표를 했는데 정부나 국회에 추가로 건의할 사항이 있으세요?
네. 네. 어, 저희가 지금 삼 기 신도시 같은 경우는 지금 그 정부와 여러 가지 협의를 좀 하고 있습니다만, 어, 저희가 여러 가지 그 재원 분담 문제에 있어서의 좀 국고 보조 비율 높이는 거라든지 등등을 포함해서 좀, 어, 중앙정부와 좀 협의와 또 요청할 사항들이, 어, 있어서, 어, 역시, 역시 좀 그 의원님 또 의회 차원에서 좀 도움을 주셨으면 합니다.
자, 이 문제도 국토부가 이제 어, 기존에 있는 어떤 지원 체제를 좀 바꿔야 되는 문제가 있거든요. 적극적으로 이것도 고민을 하셔야 될 거예요. 자, 국토부 김 국장님, 그 경기 패스하고 K패스하고 기후동행 카드, 이거 그 전국, 어, 호환 교통카드처럼 국토부가 중심이 돼서 이것을 그 전국적으로 같이 호환해서 쓸 수 있도록 해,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?
예, 그렇게 하겠습니다.
지자체별로 할 게 아니라?
K패스를 기반으로 지금 경기도나 부산시 뭐 여러 지자체에서 그 다양한 혜택을 더 추가하는 패스들을 개발을 하고 있고 효율적으로 운영이 될 수 있도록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뭐 전국 호환이라든지 이런 부분까지 고려해가지고 어, 지자체들하고 빠른 시일 내에 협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
국토부는, 어, 제가 한, 예, 국토부에 있을 때 한 십 년에 걸쳐서 전국카드 교통 호환을 완성을 시켰거든요.
어, 이게 어, 굉장히 어려운 일이긴 한데 이걸 지자체별로 그 K카드에다가 갖다 기능을 붙일 게 아니라 어, 처음 계획하고 실행하는 단계부터 국토부가 적극적으로 개입을 해서 아, 이것도 전국 호환돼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예, 예. K패스 구체적인 저 사업 계획을 또 수립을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경기도 등 지자체하고 면밀히 협의를 하겠습니다.
그러니까 쉽지 않은 일인데 이거는 꼭 만들어 가야 할 겁니다. 저 그런 관점에서 어, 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 이제 들어가셔도 됩니다.
예, 예.
지사님, 어, 마지막으로 하나 저 질문 드리겠습니다. 반지하 주거 상황 관련해서 경기도에서가 특별한 어, 대책이 어, 있을 것으로 보이는데 실질적으로 엘에이치 국정감사를 해보니 엘에이치에서도 계획 대비 한 칠 퍼센트 정도밖에 상향을 이제 그 못 시켰어요. 그렇게 어려운 문제인데 경기도의 뭐 어떤 특단의 대책이나 좀 아쉬운 점, 뭐 제도적으로 바꿔야 될 거 이런 내용이 좀 있습니까? 추가적으로?
예, 저희가 그 이 부분에 대해서 저 의원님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저희가 그 반지하 관련해 가지고 지금 그 주거 상향 삼 법에 대해서 얘기를 했고, 이게 의원님들 협조로 또, 어, 국회 토론회까지 했거든요.
예, 팔, 팔.
저희는 지금 이 반지하 용적을 지금 공공임대에 그 용적률을 올려서 반지하 거주민이 입주하도록 하고, 그 임차료, 임대료는 기존 걸 유지하는 방향으로 하는, 어, 취지로 해서 그, 어, 건축법, 도시정비법, 소규모 정비법에 대한, 어, 법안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, 또 의원님들이 협조해 주셔서 이게 국회에서 토론을 했거든요. 그래서 기왕에 이 반지하에 대한 그, 어, 여러 가지 대책에 이어서 이와 같은 어, 입법을 통해서 근본적인 문제 해결했으면 하기를 바라고요. 어, 또 경기 패스는, 어, 저희 그 더 경기 패스는 지금 K패스를, 어, 기반으로 해서 추가를 하는 것이라는 말씀 뭐 잘 알고 계시지만 그 차질 없게끔 하겠고요. 어, 아까 그 광역 그 교통시설은 제가 이제 그 저 국회 차원에서 도움을 요청을 드렸는데, 뭐 쉽게 말씀드리면 국고 보조율 인상입니다. 지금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로 돼 있는데 칠십 퍼센트 이 광역철도 수준으로 좀 인상을 좀 해주셨으면 하는 것이 저희의 건의입니다.
그냥 큰 소리로 하십시오.
지금 어, 제가 그 경기 패스 말씀드린 것은 추가로 이제 기능을 첨부하는 건 좋은데 안 들리시나요?
아, 들립니다. 예, 들립니다. 예, 듣고 있습니다. 예, 말씀하십시오.
그 첨부하는 건 좋은데 이게 나중에 개별적으로 지자체별로 어, 그, 어, 실행되는 것보다는 국토부가 전체 차원에서 기본적인 거에다가 기능을 첨부하는 거잖아요. 그런데 예를 들어서 경기도에서 갖고 계시다가 경기도에만 쓸 것이 아니라 기능을 좀 보완하면 전국적으로 활용될 수가 있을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. 그러니까 시행 단계부터 어, 그걸 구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어, 반지하 대책도 실질적인 것이 필요하시면 어, 적극적으로 요청을 하셔야 됩니다.
네, 네, 알겠습니다. 첫 번째 관련해서는 그 의원님 취지가 맞고 그렇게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 전 단계 내지는 우선 일 단계로 저희 더경기 패스는 전국적으로 이용이 다 가능합니다. 다만 경기도민 이용을 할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걸 전국적으로 통일을 해서 더 좋은 그 혜택이 줬으면 좋겠다. 아마 그런 취지로 저는 이해를 하고, 그래서 일단 경기도서부터 가장 좋은 방안을 만들, <clears throat> 만들겠습니다. 그리고 반지하 관련해서는 제가 적극 어, 협조 요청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